안녕하십니까. 일 분 정치 토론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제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경보음이 울리고 있는데 우리가 애써 귀를 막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이 기어이 천사백칠십칠 점 오 원을 찍었습니다. 불과 열흘 만에 다시 천사백팔십 원 턱밑까지 차올랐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외환위기 때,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 보았던 그 공포스러운 숫자들에 다시 근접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개입해서 억지로 눌러놨던 스프링이 다시 튀어오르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우리 주식시장이 사상 최고치인 사천칠백 포인트를 넘었는데도 우리 돈의 가치는 쓰레기처럼 버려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라 안에서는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 나라 밖에서는 우리 돈을 팔아치우고 떠나고 있습니다. 이 모순적인 상황, 도대체 대한민국 경제의 혈관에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단순히 달러가 강해서일까요? 아니면 일본의 엔저 공격 때문일까요? 언론은 서학개미 탓을 하고 있지만 진짜 원인은 훨씬 더 깊고 구조적인 곳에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불편한 진실을 아주 냉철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우리 시니어 세대가 피땀 흘려 일궈온 이 나라의 국부가 앉은 자리에서 증발하고 있는 이 현장의 실체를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우리 경제의 위기를 직시하고 올바른 해법을 찾기를 원하신다면, 그리고 이 중요한 경제 현실이 더 많은 국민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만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깨어있는 대한민국을 만듭니다. 자, 팩트부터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나온 기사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원화 가치가 열흘째 곤두박질 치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 연말 환율이 천사백팔십사 원까지 치솟자 외환 당국이 부랴부랴 개입했습니다. 국민연금까지 동원해서 달러를 풀었죠. 그래서 잠시 오십 원 가까이 떨어뜨렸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습니까? 새해 시작하자마자 그 효과를 전량 반납했습니다. 불과 보름 만에 도로아미타불이 된 겁니다. 시장은 정부의 개입을 비웃기라도 하듯 다시 달러를 사들이고 있습니다. 언론과 당국은 그 원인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서학개미들이 미국 주식을 너무 많이 사서 그렇다. 통계를 보면 일월 십삼일까지 개인이 해외 주식을 산 게 무려 이십이억 달러입니다. 작년 십이월 한 달치보다 많습니다. 물론 팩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읽어야 할 행간은 따로 있습니다.
코스피가 사천칠백을 넘었습니다. 사상 최고치입니다. 보통 국내 주식이 좋으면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고 국내 투자자도 한국 주식을 사야 정상입니다. 그러면 원화 가치가 올라야죠. 그런데 왜 사람들은 사상 최고점인 한국 주식을 놔두고 기어이 달러를 바꿔서 미국으로 떠날까요? 이것은 단순한 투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자본의 탈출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조차 원화라는 화폐를 믿지 못하고 한국 시장의 미래보다 미국의 시장을 더 신뢰한다는 아주 뼈아픈 불신임 투표가 지금 외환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정부는 수급 쏠림이라고 말하지만 이것은 수급의 문제가 아닙니다. 신뢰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이 시점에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여기에는 두 가지 거대한 구조적 압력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첫째, 일본발 쓰나미입니다. 기사에도 나오듯 일본의 엔화가 백육십 엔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지금 작정하고 돈을 풀고 있습니다. 다카이치 사나에 내각은 조기 총선 승리를 위해 아베노믹스를 능가하는 엔저 정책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시니어 여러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엔화가 싸지면 세계 시장에서 일본 제품 가격 경쟁력이 올라갑니다. 반대로 우리 수출 기업들은 죽을 맛이 됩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기술 격차로 버텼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기술은 좁혀졌는데 가격에서 밀리면 답이 없습니다. 일본은 지금 자국 통화 가치 하락을 무기로 한국 제조업의 목덜미를 겨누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소리 없는 경제 전쟁입니다. 과도한 통화량, 즉 돈 풀기의 부작용입니다. 일각에서 제기하는 과도한 통화량 문제, 이거 정말 심각하게 봐야 합니다. 지난 몇 년간 우리는 빚으로 성장을 떠받쳤습니다. 부동산을 띄우고 증시를 부양하기 위해 시중에 엄청난 돈이 풀렸습니다. 코스피 사천칠백? 물론 기업 실적이 좋아진 것도 있겠지만 냉정하게 말하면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자산 가격이 부풀려진 인플레이션 착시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원화가 흔해 빠진 종이 조각이 되어가니 스마트한 투자자들은 진짜 돈인 달러로 갈아타는 겁니다. 이것은 정부가 빚내서 경기 부양하느라 통화관리에 실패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결국 지금의 환율 천사백팔십 원은 대외적으로는 일본의 견제에 치이고 대내적으로는 방만한 통화 정책으로 인해 원화의 기초 체력이 무너져 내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성적표인 것입니다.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 우리는 이 대목에서 분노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분노의 대상은 더 좋은 수익을 찾아 떠나는 서학개미나 개인 투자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정부는 환율이 오를 때마다 국민의 해외 투자를 탓합니다. 너희가 달러를 사니까 환율이 오르잖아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본말이 전도된 것입니다. 국민이 왜 떠납니까? 국내의 투자에서는 미래가 안 보이고 원화를 들고 있으면 구매력이 떨어지니 살 길을 찾아 떠나는 겁니다. 이걸 투기라고 몰아세우면 안 됩니다. 이것은 생존 본능입니다. 우리가 진짜 분노해야 할 지점은 정부와 통화당국의 안이한 태도입니다. 일본이 엔저로 우리 산업을 공격할 때 우리는 어떤 대비책을 세웠습니까? 시중에 돈이 풀려 원화 가치가 똥값이 될 때까지 한국은행은 과연 독립적인 목소리를 냈습니까? 환율 천사백팔십 원은 수입 물가 폭등으로 이어집니다. 기름값, 밥상 물가, 공공요금. 결국 그 피해는 고스란히 꼬박꼬박 원화로 월급받고 연금 받는 우리 서민들, 그리고 평생을 바쳐 이 나라를 일군 시니어 세대에게 전가됩니다. 자산가들은 달러 사서 피신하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이 땅에 발 붙이고 사는 대다수 국민은 앉아서 가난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환율의 역습이자 정책 실패가 불러온 약탈적 결과입니다. 십오 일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금융통화위원회 직후 입장을 밝힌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를 내놓을까요? 또다시 일시적인 현상이다. 펀더멘털은 견고하다라는 뻔한 레퍼토리로 넘어갈지, 아니면 뼈를 깎는 금리 인상이나 구조개혁의 신호를 줄지 지켜봐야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천오백 원이라는 숫자가 뚫리는 순간 그것은 심리적 저지선이 무너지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 경제가 새로운 차원의 위기로 진입한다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두 눈 부릅뜨고 지켜봐야 합니다. 내 소중한 자산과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걸린 문제입니다. 저는 한국은행의 발표와 그 이후의 시장 반응까지 한 톨의 거짓 없이 냉철하게 분석해서 여러분께 보고드리겠습니다. 이 경제전쟁의 끝이 어디일지 저와 함께 끝까지 감시하고 지켜보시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흔들리는 경제 속에서 중심을 잡는 방송 일 분 정치토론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